반갑습니다. 안호두 빠빠입니다. 육남매는 1998년 2월 4일부터 1999년 12월 17일까지 MBC에서 방영했던 드라마로서 저 높은 하늘 위를 나는 새야로 시작하는 엔딩 OST가 유명했습니다. 1960년대 초반을 다루고 있는 복고풍 드라마로 당시 IMF로 침울했던 사회 분위기를 이겨내고 시청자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하는 드라마 내용이었던지라 시청률이 꽤 높았습니다. 원래는 저녁 10시대 수목드라마 16부작으로 방송되다가 인기가 많아져서 7시에서 8시 사이의 금요 드라마로 전환되면서 1999년 말까지 정확히 100회를 채우고 막을 내렸습니다. 이 드라마가 남긴 불후의 명대사는 똑 사세요 똑이에요가 있는데요. 이는 육남매 어머니 역을 맡은 장미희가 떡을 팔면서 자주 말했는데 똑으로 들려서 전설이 됐다고 합니다. 오늘은 육남매가 종료된 지 벌써 25년, 그 당시 출연했던 등장인물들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알아본 영상입니다. 자, 그럼 한 분 한 분 알아볼까요?
용수는 자식들의 끼니와 빚진 쌀을 갚기 위해 떡장사를 시작하고
따끈따끈한 시루떡 있어요.
첫째 창희는 풋풋한 첫사랑에 푹 빠져있다.
어머 어머 어머. 어떡해. 저런 거 봐도 설레. 어머,
가루도 떨어졌는데 뭘로 저녁을 하라고. 오빠!
이놈 아주 일낼 놈이야 이놈이. 이 간땡이 큰 놈 이놈. 응? 어디 겁도 없이 남의 집 창문을 넘어 들어가서 애를 집어와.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댔어.
도둑질 아니에요. 내 동생 내가 데리고 온 건데.
뭐 어째?
준이가 안 데려왔으면 저래도 데려왔을 거예요.
엄마 드세요. 젖도 안 나온다면서요.
나 더 줘.
아유, 안 돼.
돼지같이. 이거나 먹어. 왜 때려?
왜 애를 때려?
국물 더 없어?
한편 말순은 요즘 부쩍 외모에 관심이 많은데
말순아.
나 이뻐?
아이고 세상에 세상에, 이 비싼 구찌뱅이를.
아이고, 많이는 안 썼네요, 형님.
아이고 망할년. 지도 기집애라고 멋내는 건 알아서.
아이고, 남이 좀 봐요.
마을의 아침은 매일 활기로 넘쳐난다.
동네에서도 저렇게 나왔었나?
귀염둥이 두희도 신났다. 흔들흔들. 그런데 흔들흔들거리는 게 몸.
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